아, 화이팅 화이팅. 제발 이겨보자 얘들아. 우리 연승하자.
연승하자.
아니, 챔피언 꼬라지.
합치케일. 먹지마, 정글 갈라먹기 하고 탑다이 보면 딱이겠다.
이달량이 들어가는 건 좋은데 백업 못 가는 것만 알아줬으면 좋겠네.
아, 착취케일 은근. 아, 착취는 왜 이렇게 짜증나지?
오.
나이스.
아, 죽나?
뭐야, 뭐야.
오케이.
오, 다음 불어서 사라졌다.
아,
명예의 목숨을 버린
랩차는 안 날 것 같고. 오.
자식아. 제가 머리,
야, 플래시 예측해서 되게 깔끔하게 하셨네.
네.
역시 이게 짬방이다.
딱 맞췄기 때문에.
이야.
<clears throat> 아, 근데 뭔가, 약해 먹어도 좋긴 한데, 달리킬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나와 마주치지 마라.
갱 온다는 건 아니지, 친구야? 이거 안 된다.
바토마, 아이고, 당하는 거냐?
아이고. 아니, 믿고 있었는데 믿음 바로 배신해버리네.
역시 대각선은 대각선이구나. 안 짚어주면 솔랭이 아니.
하, 빡세다 빡세. 대포 먹었어야 됐는데 씨.
<clears throat>
하지 않아.
아이고.
아,
끝나.
또 정글이 봐주는구만. 라인 안 좋으니까. 통화주고 맞추네.
<gasps> 얘야, 이게 무슨 딜이니?
사기챔들이요. <laughs>
오, 화딱지나네.
아,
나이스. 에?
에?
오, 깜짝이야.
아니요?
아니, 아칼리 이걸 또 들어오네.
아니지. 아, 놀랬네. 난입 블라디도 아니요? 1250원. 탈로니안 키아나 블라디가 좋은 이유? 그냥 일단 블라디가 혈사에 묻혀놓으면요, 암살하기가 쉽고 비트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청갑옷 2개.
야,
청갑옷 2개.
그러면 게이득이네요. KD랑 블라디 궁 같이 교환하면
이놈들의 아무
K 궁이 진짜 말도 안 되게 길거든요. 2분이 넘어가요 아마도. 제 기억에 1, 2분이. 대포를 못 먹은 게 조금 아쉽다. 저 어디서 갔나. 테리 네, 노공인데.
얘야, 뒤에 그브 있니? 왜 그래?
달리형 K 노공인데. 아, 이게 안 빨려? 충분히
제발. 아깝다. 아, 이거 살았으면, 씨.
와, 에바다.
아이고.
아니면 강화큐 기다렸다가 했으면 나라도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크다 이거.
제일 아끼는 칼이
얘야, 라인 그냥 빨리 밀어라.
예.
받아먹게.
블라디인데 풀피다이브는 에바였나? 궁도 없는 블라디가. 아, 나 아직 한 턴이 더 기회가 있거든요. 제가 궁 돌 때 K는 아마도 궁이 안 돌 거예요. 타이밍만 한번 잘 노려서. 아, 근데 랩차가 나네.
시금치 실제
아, 챔피언 꼬라지.
아, 좆됐다. 달리한테 신임을 잃었다.
<laughs> 핑와에 걸리긴 했는데.
눈좀 주실 것.
그러면 top은, 아, KD 아까 탭 안 썼구나. 죽었어. <laughs>
이게 낫겠다.
나이스.
아이고, 공은 안 써도 되는데. 아, 이거 바로 띄워줄 거야. 아, 이거 내가 판단 흐려져가지고.
아, K 궁 돌았네? 아, 개반다.
어, 아깝다. 이거 텔 있으시니까 저희 일단 top, 아, 깨지나? 깨지네.
친구 아랫무비. 아, 근데 공클이 도네.
그래도 아직은 막 게임이 막 그 터지고 그 정도는 아니라서.
내가 내는 거라 할만해.
얘야! 얘들아, 얘들아! 그렇지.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차면 텔 되긴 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각이라
뭐가 막 될 것 같진 않네요.
이게 냅둬도 당겨지는 라인이 안 되기 때문에 top을 밀긴 해야 되는데 케일이 집 가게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집 가면 조금 나오겠네. 어우 <laughs> 됐다.
이거 잡으면 되는데. 아,
아, 뭐
그렇지. 다이브 이 정도면 깔끔하게 잘 쳤고.
<laughs> <clears throat> 다 가는 것 같기도 해요. 케일은 top이고
아, 이거 나 왜 바깥쪽으로 있었지? 방금 너무 멍청했다.
이거 미드
붙어볼게요.
안 되나? 근데 다 너무 많이 빠진.
아, 근데 붙어도 제가 궁이 없어서 싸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세나 일단 kiting글도 나와야 될 것 같고.
네.
어, 나이스!
맞아.
나이스!
그거 딸피.
아, 이거 켈 궁 때문에 그냥 참을게요.
이렇게.
아니면 용 봐도 돼요. 무리 안 하고 용 봐도 돼요.
확인, 확인.
이거 top에 K로 일 수도 있는데 이거 한번 top 제가 같이 붙어서 한번 살짝 볼까요?
나, 오케이. 이거 전령 치는 것 같은데?
괜찮아 보이는데. 어차피 아칼리 못 와서 이거 하면 4대5긴 해요. 오, 빠르네.
아이고, 네.
<laughs>
안 왔네. 이게 케일인가? 여기? 이거?
그러게요. 이거 팀까지 불러서
좀 깊게 줄게요.
일단 궁은 있죠, 얘. 오!
네네. 어?
감전에 터졌다.
나이스.
대박. 저 친구도 나름 궁 쓰려고 일부러 아끼고 있었던 걸 텐데. <laughs> 마음 아프네. 아이고, 얘야, 얘야.
저 여차하면 텔 되긴 해요. 아, 여기 탈걸. 야, 쏘리요.
아,
텔 타긴 했는데.
근데 괜찮은데요?
아, 자기가 노공, 아, 있네? 나이스. 그거까지?
이게 타릭 노플. 오, 이득, 이득.
또 믿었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건 좋은데요?
아, 세긴 세다. 와.
저거 개딸핀데. 씨발.
<laughs> 아, 너무 아깝다.
아, 그거 궁 날라왔다. 아쉽다. 아, 이거. 근데 케일 풀 뺐어요, 궁하고.
까비, 까비.
네, 네. 아, 저거 하나 썼으면.
아, 이거 세나가 하필 궁이 쿨이었을 때라 너무 아쉬운 게. 얘야, 너 매자이다. 얘야.
야, 친구야. 죽었네. 친구야. 씨. 아니, 궁 뺀 거면, 어?
누가 거기서 서 있으래.
그냥,
일로와.
아니, K 노궁이에요.
네.
이거, K는 탈탈 수도 있긴 한데, 저희 쭉 미네? 카드 연막 더 났나?
오케이, 풀 뺐고.
여기까지. 팀 뭔데? 우리 가까워 있는데.
얘들아, 여기 밑에서 아칼리 온다. 어, 뭐야, 저기 있네? 어? 잠깐만.
천천히 내려가고. 오.
아칼리 오는 거 조심. 나이스.
저는, 아, 이거 EQ 돌았으면 이쪽까지 잡아줬는데, 쏘리. 오.
아, 이거 콤보.
까비.
아, 개오반데? 이거 손해인데 이러면. 아, 그래도 이번 용 챙기면 좀 게임 굳혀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예, 이게 전용이니까. 씨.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쟤네 조합 짜증나네.
어? 천천히 하면, 어? 이거, 볼만한데?
쫓아가보죠?
노공이잖아, 노공이잖아. 아니, 반원? 사이트 지금 노공 아닌가?
애매하네요, 뭔가. 아칼리 아직 멀긴 한데. 나이스! 오, 저런 거 좋아. 어, 그런 거 좋아. 긁어, 그냥 계속 긁어버려. 그렇지!
K 공 뺐고. 뒤로 돌아갈게.
슬로우 걸었는데. 그브 노플? 다 죽여주세요.
이렇게 볼게요. 아, 씨발, 스턴.
와, 너무 아깝다, 저거. <laughs> 까비.
아, 이거 다 못 잡아주네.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거는 그냥 너무 아쉬워. 오, 얘야, 얘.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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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약간요. 이 한 번 더? 이 한 번 더, 이 한 번 더?
아, 진짜 저거.
이가 지배한다.
은신 진짜 개화나네.
아, 이게 안 닿네.
아니, 이거 다 딸피 맞아, 이거?
달리 창, 달리 창, 달리 창, 달리 창!
아, 오!
그렇지!
<laughs> 아니, 이게 무슨 게임이야.
달리 안 쏘? 달리 창? 아이고.
진짜 이거 게임 아니네. 이거 그냥 용 무난하게 보자, 그러면. 세나 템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너 돈 많잖아. 집 갔다 와봐.
여기 켈.
네.
얘야.
저 안전하게 돌아갈게요. 아이고. 야야야야. 야야야.
얘야, 얘야.
야야.
근데 이거 타릭 궁 빠졌는데 용싸움 전에?
이거 너무 잘 먹었는데?
개이득인데?
지금, 아. 세나가 돈이 왔나? 안 되나, 그래도?
아나무는
방은 이쁜데. 맞질라나?
어차피 이거 용 나오기 전에 타릭 궁 안 돌아와서 진짜 꼭 지금 할 필요는 또 없긴 해요. 너무 시야만 걷고.
쳤다. 근데, 아, 이거 세나 이거 집 안 가도 되니?
그러니까요. 마나도 없는데?
저, 집 안, 아씨. 이거 하는 게, 일단 미드 한 번씩 잡을게.
좋아요.
바로는 못 칠 것 같고.
오!
한다.
이 형들 과감해. 잠깐만, 이러면 용 버스트, 버스트.
숨을 곳
버스트 타고 뛰어도 안 늦는다.
그래도. 두 명은 쳐도 될 것 같아요. 아, 야, 너, 야, 우리 너무 깊어. 야, 얘들아.
저랑 달리만 먹고 올라갈게요, 바로.
나 저거, 우리 너무 위치가 좀 위험했어요.
오케이, 가는 중.
저 표식이 있어서 어차피 오래 버텨주거든요.
얘야, 얘야, 너네 지금 그거 칠 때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근데 이거 살짝 쫓아보죠?
이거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와, 니달리! <laughs> Nice.
저 다 뺐어요. 다 뺐어요. K도 노궁이에요.
Nice, nice. 우리 팀 뭐야.
나이스.
끝났다.
핑퐁 레전드.
야, 오, 우리 팀 잘한다. 잠깐만, 이번 판 또 몇 점 줄지 벌써 그림이 보이는데. 아, 짜증나.
벌써부터 PTSD 오시나요?
네. 아, 저는 그냥 이기는 것도 무서워요, 이제는. 점수!
그래도,
구원, 구원! 아, 못 샀어.
그래도 다 까비. 그래도 다 짜셨으니까 뭐라도
그쵸? 좀 기대를, 아, 눈 감고 있어야겠다.
좀 더 주지 않을까?
아.
몇 점 주세요.
17점, 17점.
오, 저 21점. 8점 주셨을 것 같은데?
네, 저 18, 17점 받았어요. 오, 즐거워.
네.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